새해 첫 수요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작년 첫 수요 예배에도 제가 설교를 했었는데요. 이십오 년도 첫 수요 예배를 허락하셔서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 사람들은 많은 다짐을 하게 됩니다. 올해는 어떤 다짐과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다이어트, 여행, 아침형 인간되기 등 우리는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며칠 동안 열심히 하죠? 삼 일 동안 열심히 행하게 됩니다. 작심 삼 일이죠. 일주일이 지난 지금은 여러분 어떠신가요? 열심히 여러분의 계획을 세워가고 계십니까? 세웠던, 믿는 우리는 생활의 계획도 세우지만 신앙의 계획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신앙의 성장을 위해 열심히 삼 일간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오늘로 특별 새벽 기도회 삼 일차가 지났습니다. 혹시 새벽 기도의 다짐이 깨지셨더라도 내일과 금요일 그리고 온종일 기도회까지 우리의 신앙을 성장을 위한 첫 번째 계획을 잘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 이러한 신앙의 다짐을 도와주는 행함과 믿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하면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이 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연초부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죽은 것이 가능한가? 그렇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엇이고 행함이 있는 믿음은 무엇인가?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기도 합니다. 행함이 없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고 행함이 구원의 수단이 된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오늘의 말씀을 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울의 신학을 통해 구원에 이르는 믿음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도 믿음과 구원을 연결해서 해석합니다. 하지만 야고보서의 믿음과 행위는 바울의 이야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야고보서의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는 죽은으로 번역된 네크라는 본문에서 무익할 뿐 아니라 해롭다는 뜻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즉 실제적인 행위가 뒤따르지 않는 믿음은 본인과 이웃에게 아무런 유익도 줄 수 없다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실족시킨다는 측면에서 해롭기까지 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쓰였을 당시 헬레니즘의 문화에서는 이원론적인 사고가 팽배했습니다. 그래서 고백과 삶이 달라도 괜찮은 신앙, 그리고 이것이 이들의 당연한 상식이었습니다. 당시에 이러한 사상이 신앙과 삶이 분리된 이중적인 모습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상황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당시 이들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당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자들인 형제와 자매들은 옷 한 벌로 지내는 사람이거나 속옷만 입고 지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생계의 기로에 있는 서 있는 사람들이 일용할 양식이 없다는 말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오늘의 먹을 양식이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 히브리인들의, 히브리인들의 문법의 시제는 현재와 미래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은 미래의 양식이 없다라는 표현도 됩니다. 또한 이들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 일용할 양식이 육적으로 먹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양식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형제와 자매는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가난에 처한 상태, 그리고 극한 상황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고 사랑의 행위에 무관심한 것은 죽은 믿음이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임을 야고보는 말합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어려운 이들에게 평안히 가라라고 말하며 관계의 선을 그어버립니다. 도움을 주지는 않고 형식적인 기도와 기도한다는 말만으로 그들의 상황을 외면하는 것이죠. 충분히 도와줄 능력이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러면서 가식적으로 이들을 위해 기도한다 말하는 것이죠. 야고보서의 죽은 믿음의 의미는 이들을 돕는 행위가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찌하여 믿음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믿음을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종교의 껍데기로 자신의, 자신을 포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내가 신실하고 좋은 믿음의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만 그 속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의 갈등을 합니다. 내가 신앙인으로 이렇게 믿고 행동하는 것이 맞는지, 내가 선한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지 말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이러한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으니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주를 따지 못하느니라. 아멘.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열매를 통해 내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살펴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열매를 통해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는 겉으로는 구별이 안 갑니다. 하지만 그의 열매를 보면 누가 좋은 나무이고 못된 나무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은 나무가 되는 것이고 행위는 나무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자들은 믿음의 행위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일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진리의 말씀 위에 낳았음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장은 우리는 진리에 따른 삶의 결과를 내고 있는지 끊임없이 성경은 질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낳은 자녀이니 말씀에 근거하고 살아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믿음이고 그 근거로 삶의 열매가 맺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당신의 믿음이 열매가 행위로 나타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고보서가 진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행위가 아니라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아브라함을 통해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장면입니다. 말씀을 보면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에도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내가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결단과 결심이 아닙니다. 믿음은 대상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고등부 사역을 처음 만났을 때 만났던 학생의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이 친구는 참 신실하고 반듯한 고일 학생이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담당 전도사님이라고 먼저와 말을 걸어주었고 찬양팀 인도를 하는 아주 좋은 믿음의 학생이었습니다. 고등부 첫 설교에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이 친구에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나는 목회자고 너를 지도하는 전도사이다. 그런데 너는 나를 믿니? 그때 친구가 저를 그윽하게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치 전도사님의 마음을 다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으로, 저는 아직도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단호하고 확신에 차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라고 말하는 게 어렵습니까? 여러분, 저를 믿으십니까? 이렇게 대답이 나왔습니다. 아니, 그래도 목회자가 설교 시간에 믿음을 했는데, 믿음을, 믿음이라고 질문을 했는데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는 없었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죠. 진짜 나를 못 믿나? 아니, 설교를 이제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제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다. 믿음은 우리의 결단과 다짐이 아니라 대상에 대한 이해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 친구는 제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당연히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친구가 졸업하는 시기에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나를 믿니? 시간이 지나니 그 친구는 더 밝은 모습으로 저에게 믿는다 대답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믿겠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통해 그의 믿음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의 결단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관계를 갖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 믿음은 우리의 결단이 아니라 대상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 대상과 관계를 갖고 함께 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믿음의 관계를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 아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한 번, 한 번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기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이 성숙해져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그리고 인간의 모든 생식의 기간이 끝난 백 세에 아들을 주셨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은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을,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줄 내가 믿습니다. 그것이 나의 열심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듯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내가 이러한 어려움을 당해야 하는지, 나는 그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데 왜 이러한 시련을 주시는지 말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십니까? 어떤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그래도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내 생각과 계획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이 나를 더 좋은 길로 이끌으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시길 원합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종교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이해한 고백 위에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 하나님은 위탁하신 삶을 더 자세히 볼 수, 들여다볼 수 있게 말씀하십니다. 주인은 자신의 소유를 각 종에게 맞춰 맡기게 됩니다. 위임하고 위탁합니다. 그러기에 이 종들은 단순한 종이 아니라 주인의 소유를 나눌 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삶의 자리를 살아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나눠준 후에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주인은 종들에게 돌아와 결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결산의 내용을 보면 우리의 눈은 몇 달란트를 남겼는지에 주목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인은 그들이 얼마로 남겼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다섯 달란트면 다섯 달란트 맡긴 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두 달란트면 두 달란트 맡긴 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에게 나와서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하는 이 종의 말에 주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맡겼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달란트를 남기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맡기, 맡긴 너의 삶, 너를 통해 드러나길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너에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행함 없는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자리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과 은혜를 땅에 묻어두고 내가 잘 믿고 있다 말만 하는 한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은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은 맡겨진 삶의 실천입니다.
달란트의 비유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신앙의 고민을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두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서 깨달아 행하려고 준비하는 것은 무엇이 있으십니까? 행함 있는 믿음은 이 질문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고 땅에 감추어 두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 나의 인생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믿음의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음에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두렵고 떨린다고 땅에 묻어두지 마십시오. 인간적인 약함으로 나의 내면의 부족함으로 위축되지도 마십시오. 죄악이 보인다면 돌이켜 회개하십시오. 무엇을 믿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앞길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지금 내가 기도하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나의 미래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모든 한 분 한 분들의 성도님들 되시길, 그래서 올 한 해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